자, 콩돔리신각 원딜 티모가 캐리하는 영상.
평큐 이러면 그냥 끝. 많이 안 때릴 거예요. 제가 쓰레기라.
응?
자, 럭스! 가라!
톡! 탈진! 톡!
됐어, 전면 뺐어, 전면 뺐어. 무리할 필요 없어, 우린.
얍! 한 대! 형, 친구 오는데요, 친구 오는데요.
됐어. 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laughs> Fake, fake, fake. 응, 낚시, 낚시.
됐어, 잘했어.
시간 끌어서 게이득.
예수.
형, 제가 막아드렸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형, 아직은 저 W밖에 없어요. 얍!
알고 있어.
얍!
괜찮아. 포션 빨면 돼. 좋았어. 좋아, 2렙이다. 럭스가 노전멸이니 가까이 오면 조지자.
이쿠! 아, 안 맞네. 형, 으아!
잘했어요.
이게 바로 콩돔 리신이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
미니언한테 쉴드를 받았구나.
아니, 형!
잡았다!
형, 이거까지 가져!
갑시다.
쉴드! 쉴드!
걱정 마요.
꺼져! 어?
아, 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승전보가 아니군요.
도망가십시오. 리산드라입니다. 도망갈 수 있나?
페이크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Good man.
형, 공속 티모 추천합니다.
네? 공속 티모요?
네.
한 방에 죽이고 싶습니다.
형, 제가 향로까지 첨부하고 있습니다.
널 믿는다!
이쿠!
졸라 패버려!
이쿠! 아, 다음 기회에 쉴드까지만 드릴게요.
아! 거리가 가볼까?
형, 뒤에 누군가 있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어디로 가야 하오? 나는 친구가 있다! 으아! 막타!
아!
으아! 막타는 다음에
예! 다 피했다! 존나 쩔었다!
페이크 걸어야지.
야, 무빙 그 자체였다. 무빙 그 자체. 없애버리시죠.
어시! 아! 그것이 먹었다!
잘했다.
아!
아님, 봐버렸다. 그런 것에 죽다니 라고 하면서 라간 씨발아!
게임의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
잠깐만! 얘 언제 왔어?
게임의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 중이에요.
언제 왔어? 자르반님 갑시다. 아니 뭐야 저건 또.
형 떡밥 실력이 좋네요.
괜찮아요. 우린 잘 살 수 있습니다. 리신 왔습니다. 리신, 나에게 쉴드를 줘서 한번 가지 않겠냐?
빡빡이 Q! 빡빡이 Q!
갔다.
이쿠!
잘했어! 잘했어! 나 살았다!
자, 범비다 삼각킥!
딸피역으로 다!
쓸데없는 가오 중입니다.
좋았어! 쓸 거 다 써버렸군! 내가 먹어버리겠다!
형, 같이 밀고 가죠?
좋아. 알았어. 리산드라가 미드에 보이니 밀도록 하지. 아,
으아! 으아!
티모의 어그로는 아직까지 죽지 않았다.
다음 아이템은 향로입니다. 향로.
오케이. 공속가라는 말 이해했다. 간다. 바로 지금 단검 2개 샀다.
버스 맹세까지 구비해놔야겠네요.
아니, 가렌이 저걸 이겨?
범위다 삼각킥!
좋았어! 슬로우 걸어버려!
으아! 탈진!
슬로우로 걸어버려!
뽀뽀도 좋고 일단 쉴드!
괜찮아!
형 3초 남았어요!
4초 뒤에 잡는다!
형 3초 남았어요! 아직 튼튼합니다!
잡았어, 저건! 안 된다! 도망가자!
야! 쉴드!
안 돼! 이걸 가져오면! 오케이, 오이 좋았어.
형 쉴드 200입니다.
오이 오이.
200! 165예요. 괜찮아요? 자, 100.
괜찮았어, 살았어! 자, 잠깐만, 리산드라. 오케이, 없다.
형 맞아줘도 괜찮습니다. 으아!
잠깐만!
우정모! 우정모!
가라!
예쿠!
데쿠! 그렇지. 아주 좋은 리신이야.
이 리신은 어그로를 무료로 해줍니다.
아니, 리신 서포 너무 좋은데?
형 버틸 수 있어요.
까볼래, 이 자식아? 속박 맞아줘도 돼. 안돼, 안돼, 안돼!
아! 형 드세요!
안 돼요! 전 살아가.
걔 먹을 수 있어요.
그거 잡어!
제가 처리할게요.
그거라도 잡아버려!
양념반! 라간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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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라간반! 라간반!
됐어, 살았어! 다이브 해볼까?
형 죽지 마세요.
잠깐만. 감사합니다.
튼튼합니다.
Q.
3초, 2초, 1초, 액션!
내가 먼저 때려놓을게. 마무리해라.
범이다! 아, 잠깐만, 너무 멀리 왔어.
마무리 안 되나 우리?
<laughs> 괜찮아요. 자르반 있습니다.
아무나 마무리.
야?
잠깐, 그것도 뭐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쭈빼기. 자, 이쪽으로 끌고 오세요. 버섯이 있습니다. 뻥. 기창 한 방, 기창 한 방 되나? 한 발! 제가 마무리야. 아! 아!
형, 안녕히 가세요.
이거 뭐야?
피드립니다.
우리 너무 깝쳤나 보네요.
괜찮아요. 즐겼으니까 오케이입니다.
아, 근데 기창 맞으면 저 피면 죽을 피였는데 왜 안 죽지?
뭐하는 짓이야 이거? 네, 지성령 죽었다 이거. 쭈빼기.
형!
너무 아프다. 안 맞아야 될 걸 맞았어. 하지만 나의 죽음이 항상 승리의 걸음이 되지. 큰 거, 큰 거, 큰 거.
형, 계단 들어갑니다! 안 되나? 아, 이 친구 컨트롤.
뭐야 이거?
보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길 수 있습니다, 형.
좋았어.
이길 수 있습니다.
잘했어요.
이길 수 있습니다. 쟤네들 아무것도 아니에요. 개밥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쉴드 있습니다.
오케이. 아, 아깝다. 아이, 둘 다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얘 또 왜 여기 와?
여기 인기 많은가 봐요.
자식아.
타워도 씹어버리는 쉴드.
좋다, 쉴드. 이 친구는 오마.
형.
괜찮아, 아직까진.
제가 살려드릴게요. 형, 아!
잘 있으세요.
안 돼! 안 돼! 살고 싶어!
한 대만 더. 아우! 아우! 너무 많다. 야, 빨리 버릴걸.
아니, 애네들 왜 이렇게 bottom에 레이드를 뛰어오는 거지?
아니, bottom을 왜 이렇게 좋아해, 애들 진짜.
아니, bottom이 만남의 광장이야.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심지어 다 뺐어, 미친 스펠을 지들. 어?
왜 또 온대요?
아니, 이거
형, 또 온대요. 또 온대.
그거 봤을 텐데, 봤네.
안 오나?
근데 피가 왜 달았지? 피했는데? 가볼까?
아니, 야!
어!
야! 야! 아!
뻥! 가라, 제드! 이거 내가 먹을게.
아, 형 지켜줄게요!
오, 퍽! 잘했습니다!
지켜줄게요!
실력이다!
너도 지켜줄게요!
아니, 위험한데?
미니언 한 방!
잘하고 있구만. 와, 약간 위험한데?
아!
위험한데? 위험한데?
지켜주다가 사망했다. 역시 리신은 향로 리신이지.
장로스면 자기도 같이 봤지.
그쵸? 여러분들 이게 완전 개꿀인 겁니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종착점이에요.
아, 내 눈! 어디 가세요?
라간킹!
아, 내 눈!
어? 안 되나?
리신님 선물이에요.
아이쿠 아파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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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망한 것 같군요. 아, 괜찮아.
저기 피들하고 리산드라가 너무 좀 보기 좀 그러네요.
괜찮아! 궁 써버려! 강한 가렌.
저마가는 이길 수 없다.
가렌 세지. 오! 마나 없다.
가렌의 갈갈갈 초이스!
무조건 가렌 이긴다.
가렌의 갈갈갈갈갈갈갈갈 갈!
무조건 이긴다. 그렇지! 보다가 한번 박으시지. 저렇게! 빼야 될 것 같은데?
버거킹이 너무 성급해!
언급하셨습니다.
갈까 말까 고민 중.
잠깐만! 이게 왜 여기 있어? 아니? 왜 아무도 안 밟지?
형 죽지마!
빵!
지켜줄게!
돈 어디 없나?
으아!
오, 많이 찼다. 죽은 사람은 없다.
많이 찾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아직.
걱정마, 내가 살아났어. 어디서 보겠는데 이제? 됐다. 지금부터 이득이다.
이게 콩둠 리신이 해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개꿀입니다. 개꿀.
인정. 리신 서폿이 모데보다 훨씬 편했음.
자, 쉴드.
아니? 아니?
제드가 달지 않습니다.
내가 먹을 게 없잖아 이러면! 먹을 거 있다. 감사합니다.
네, 의도적으로 제드를 죽이고 이제 티모가 킬을 하게 만드는 big picture.
아, 진짜 진정한 서폿이다.
형님만을 위한 서포터입니다.
잘했어. 어허.
아저씨 죽지마. 오!
아까 다 깔아두었다. 오, 과감하다.
얍! 오!
아니, 저걸 밟어?
아, 잠깐만.
내가 간다. 난 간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I'm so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빵! 야, 가렌님이 들어가서 마무리하시겠군.
나는 가지 않는다. 어그로를 줄 뿐.
좋아. 난 집에 갔다 왔다. 또 밟겠구만.
안 죽어.
빵! 빵!
이걸 티모와 리신 떡밥이 해냅니다.
이걸 가렌이 잘 먹으면 아니!
안 아픕니다 이거.
잘했어.
방어 쉴드가 더 따끈따끈하거든요.
가자! 아, 점멸 써야 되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자, 방어 쉴드는 아직 멀쩡하다. 죽지마!
죽어라. 좋았어, 됐다. 누군가가 탱을 하겠지?
으아! 형 제가 지켜드리죠.
굿맨. 아니, 소렌이라니. 그냥 갈 수 없다. 죽어라. 끝. 야, 잘 팼다.
아, 데스캠을 가려고 적금을 두고 있었는데. 하.
아, 오늘 잘 놀았다. 여러분, 이렇게 롤을 해야 스트레스도 안 쌓이고 잘 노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 이신 줘야지.
저는 형님 드렸습니다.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오직 버섯만의 딜이. 이건 그냥 다 그냥 버섯 딜이다. 허세 딜 보소.
제가 너무 얄밉게 하니까 쟤들이 흥분해서 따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리신 기동력이 그렇게 좋나? 쿨감이랑 이런 거 가서 그런가?
아, 챔피언에게 쓰면 쿨감이 절반 감소되니까 이제 쿨감 25%에서 45%까지 노리면은 2초마다 쓸 수 있어요. 2초마다.
존나 좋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우르곳 가지마. 우르곳. 못 맞추는 것도 실력이지, 그치?